한때 시가총액 십 위권 암호화폐였던 루나 폭락 사태로 암호화폐 투자사들의 희비가 엇갈리고 있다. 십구 일 암호화폐 리서치 회사 델파이 디지털은 공식 채널을 통해 테라 사태로 천만 달러의 손실을 입었다고 밝혔다. 작년 일 분기부터 올해 초까지 테라 매수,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 지원 등 투자를 단행했지만 현재 루나 가격을 기준으로 이 같은 손실이 났다는 설명이다. 델파이 벤처스는 테라 사태 기간 루나를 매도하지 않았다. 이에 대해 델파이 벤처스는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모델의 리스크를 이해했지만 이를 잘못 판단했다고 밝혔다. 특히 코인데스크는 해시드의 루나 손실액이 삼십오억 달러 이상일 것으로 추정했다. 미디어는 on-chain 데이터를 인용, 해시드가 콜럼버스 삼 mainnet에서 이천칠백만 루나를, 콜럼버스 사 mainnet에서 구백칠십만 루나를, 콜럼버스 오 mainnet에서 천삼백이십만 루나를 staking했다며 이같이 추측했다. 앞서 김서준 해시드 대표는 루나가 폭락했지만 재무 상황에는 문제가 없다고 밝힌 바 있다. 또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비트코인 채굴업체 아르고 블록체인 씨이오인 피터 월은 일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유에스티를 보유하고 있긴 하지만 큰 규모는 아니다라고 말했다. 그는 유에스티를 보유하고 있었고 앵커 프로토콜에도 투자하고 있긴 했으나 그 규모가 크지 않았다며 유에스티가 완전히 붕괴되기 전 토큰당 약 구십삼 센트에 매각했다. 거의 손익분기점에 팔았다고 전했다. 반면 암호화폐 투자사 판테라 캐피탈의 공동 최고 투자 책임자 조이 크루그는 유에스티 가격이 붕괴되기 전에 루나 투자의 약 팔십 퍼센트를 현금화했다고 말했다. 더블록에 따르면 그는 지난 한 해 동안 시장에 거품이 껴있다고 분석, 이런 사태가 발생하기 전에 대부분의 투자금을 현금화했다. 그리고 유에스티 depegging 발생 직후 나머지 지분의 일부를 매각했다. 평균 가격은 이십오 점 육 달러다. 남은 자금은 무넥스를 통해 staking 돼 있어 매각할 수 없었다고 전했다.